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바로 전차 포탄의 공학이에요. 같은 전차포라도 또 어떤 포탄이냐에 따라 관통력의 차이가 나죠. 오늘은 그런 전차 포탄의 공학적 진화를 이야기해 보려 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에는 권빠빠예요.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바로 전차 포탄의 공학이에요. 지난번에 만든 전차포의 공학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같은 전차포라도 또 어떤 포탄이냐에 따라 관통력의 차이가 나죠. 전차의 임무는 다양하지만 그래도 적의 전차를 상대해 파괴하는 게 전차의 첫째 가는 임무예요. 그리고 그건 궁극적으로 전차 포탄의 역학적 원리에 좌우되죠. 오늘은 그런 전차 포탄의 공학적 진화를 이야기해 보려 해요. 지난번에 세계 최초의 전차포를 이야기했었죠. 그건 바로 영국 스콧 마크원에 장착된 호치키스 육 파운드 포였어요. 그렇다면 당시 호치키스 육 파운드 포에 철갑탄이 있었을까요? 미리 답을 말하자면 철갑탄은 없었어요. 호치키스 육 파운드 포엔 모두 네 가지 포탄이 있었어요. 원통 모양의 포탄에 작은 쇠구슬만 가득 든 canister shot 혹은 case shot, 화약의 힘으로 쇠구슬을 날리는 shrapnel, 그리고 쇠구슬 없이 흑색 화약만 든 common shell 및 steel shell이었죠. Canister shot과 shrapnel을 각각 산탄과 유산탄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또 common shell은 통상의 포탄인데 다만 화약의 폭발력이 고성능 폭약보다 낮은 흑색 화약인 걸 가리키고, steel shell은 퓨즈, 즉 신관이 common shell과 달리 앞쪽의 뾰족한 부분에 있지 않고 뒤쪽에 있는 대신 앞쪽을 좀 더 뾰족하게 만든 포탄이었어요. 그러니까 steel shell은 여전히 화약의 폭발이 주된 위력이지만 미미할지언정 관통도 살짝 염두에 둔 포탄이라고나 할까요? 마크원이 처음 나왔을 때 상대할 독일군 전차가 없었다는 걸 감안하면 호치키스 육 파운드 포에 철갑탄이 없었던 게 이상하진 않지요. 그러면 철갑탄은 언제 처음 만들어졌을까요? 독일군의 전차 에이치 일브이가 나온 뒤라고 짐작하기 쉽지만 정답은 아니에요. 철갑탄은 이미 사실 십구 세기 후반에 만들어졌어요. 바로 철로 된 장갑을 두르기 시작한 군함을 공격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이전까지 사용되던 주철 공포탄과 화약이 든 포탄은 어느 쪽이든 철 장갑을 두른 군함에 아무런 피해를 줄 수가 없었거든요. 적 전차를 상대로 철갑탄을 쏴야 할 필요는 당연히 독일이 먼저 느꼈어요. 독일군의 최초 대응은 이른바 뒤집어진 총탄이었죠. 이건 당시 독일군의 기본 소총탄인 마우저 구경 칠 점 구이 밀리미터의 탄체를 앞뒤로 뒤집으면서 탄약을 더 추가한 거였어요. 다시 말해 뾰족한 부분이 탄피로 들어가고 넓적한 부분이 탄피 바깥으로 나왔죠. 뒤집어진 총탄은 정상적인 총탄보다 덜 튕기는 덕에 가끔 관통도 되고 또 관통이 되지 않더라도 충격을 받은 장갑 반대쪽이 깨지면서 파편이 튀는 이른바 spalling으로 전차 승무원을 살상하기도 했어요. 물론 그냥 튕겨나올 때가 더 많아서 독일군은 경도가 더 높은 공구강을 탄심에 심은 K탄을 내놓았죠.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자 구경 십삼 점 이 밀리미터 탄을 쏘는 마우저 천구백십팔 대전차총과 구경 삼십칠 밀리미터의 라인메탈 대전차포 천구백십팔을 선보였어요.
라인메탈 대전차포 천구백십팔의 포신은 오연장의 호치키스 revolving cannon 포신을 가져다 쓴 거였어요. 이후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전차포의 철갑탄은 점점 구경이 커지게 됐죠. 그러면 철갑탄의 관통 성능을 지배하는 기본 변수는 과연 뭘까요? 두 가지 후보가 있는데 하나는 운동량이고 다른 하나는 운동에너지예요. 운동량은 탄체의 질량 곱하기 속도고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탄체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이죠. 둘 다 질량에 비례하는 바 이 차 대전 때 철갑탄의 구경이 커질수록 관통력도 커졌다는 경험적 사실과 잘 부합해요. 구경이 커지면 그만큼 탄체의 부피도 커지고 따라서 질량도 커질 터니까요. 방금 전 질문에 단도직입적으로 대답하자면 관통력은 운동량이 아닌 운동에너지에 좌우돼요. 왜냐하면 장갑이 관통된다는 건 결국 그 재료들이 파괴된다는 걸 뜻하고 이는 물리 관점에서 일이 행해지는 현상이거든요. 그 일은 결국 일 에너지 등가 원리에 의해 탄체의 운동에너지에서 비롯돼야 해요. 그럼 한번 간단히 비교해 볼까요? 비교 대상은 영국의 이 파운드포와 독일의 캄프바겐 카논의 삼십육이에요. 제원을 살펴보면 구경은 사십 밀리미터 대 삼십칠 밀리미터, 구경장도 오십이 대 사십오로 이 파운드포가 커요. 또한 포구 속도도 초속 칠백구십이 미터 대 칠백사십오 미터로 대략 비슷하게 차이 나고요. 두 포탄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탄체의 질량이에요. 각각 일 점 영구 킬로그램 대 영 점 육육 킬로그램으로 독일군의 삼십칠 밀리미터 포의 철갑탄 탄체 질량이 이 파운드 포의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운동에너지는 각각 약 삼십사만 줄과 십팔만 줄로 삼십칠 밀리미터 포가 이 파운드 포의 오십삼 퍼센트에 그치지요. 관통력도 대략 이러한 비율로 따를 걸로 예상해 볼 수 있어요. 확인해보면 천 미터 거리에서 삼십 도의 각도로 타격했을 때 이 파운드 포는 삼십구 밀리미터의 철판을 뚫는 반면 삼십칠 밀리미터 포는 이십삼 밀리미터에 그쳐요. 즉 삼십칠 밀리미터 포는 이 파운드 포의 오십구 퍼센트에 그치는 관통력을 보이죠. 운동에너지 비율보다는 선방했지만 결국 에너지 부족을 극복하는 데엔 한계가 있었던 거죠. 이는 이 차 대전 중에 각국이 왜 전차포의 구경을 서로 치킨게임 하듯 키웠는지를 잘 보여줘요. 왜냐하면 구경이 십 퍼센트 커지면 질량은 십 퍼센트보다 훨씬 더 많이 커지거든요. 그 이유는 탄체 재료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할 때 질량은 부피에 비례하고 부피는 개념상 탄체 길이의 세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이에요. 가령 탄체가 완전한 구라면 구경이 두 배가 되면 부피와 질량은 여덟 배로 커지죠. 그러니까 구경을 키워 탄체 질량을 늘리고 구경장을 키워 포구 속도를 높이고 나면 대략 철갑탄의 성능은 결정된 셈이에요. 그런데 운동에너지가 같다고 해서 관통력이 반드시 똑같은 건 아니에요. 가령 운동에너지가 일을 충분히 하기 전에 탄체가 충격의 반력을 버티지 못하고 붕괴되거나 튕기면 관통에 실패하겠죠. 그래서 철갑탄의 관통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공학적 시도들이 나타났어요. 가장 먼저 시도된 건 탄두의 경도를 더 높이는 거였어요. 이런 쪽의 선구를 할 수 있는 팔리서 포탄은 천팔백육십칠 년에 등장했죠. 당시 영국 육군 소령이었던 윌리엄 팔리서의 특허로 만든 팔리서 포탄은 기본적으로는 주철이지만 철제 주형으로 굳힌 탄두는 경도가 높아 장갑을 잘 파고 들어가고, 모래 주형으로 굳힌 나머지 탄체는 강도가 높아 잘 박살나지 않았어요. 이후 일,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탄심을 일반 강철보다 더 단단한 재료로 만드는 방식으로 진화됐죠. 또 다른 시도는 탄체에 일종의 모자를 씌우는 거였어요. 모자는 두 종류가 있었는데, 하나는 장갑에 부딪히자마자 탄두가 파괴되지 않도록 탄두에 금속 재료를 두툼하게 덧붙이는 거였고, 다른 하나는 관통에 최적화된 탄체의 공기역학 성능이 떨어지는 걸 보강하기 위해 얇은 금속재 원포를 탄체 앞쪽에 붙이는 거였죠. 전자는 천팔백구십사 년 러시아 해군 중장 스테판 마카로프가 처음으로 만들었고, 후자도 해군용으로 천구백삼십 년대에 처음 만들어졌어요. 두 종류의 모자를 모두 사용하는 철갑탄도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에 등장했고요. 그런데 오늘날의 전차가 쓰는 철갑탄은 구조가 아예 달라요. 아까 관통력이 운동에너지에 좌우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렇다면 일 제곱인 탄체의 질량보단 이 제곱인 속도를 키우는 쪽이 좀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탄체 전체를 날리는 게 아니라 사보라고 불리는 송탄기구를 이용해 탄체의 일부, 즉 탄자만 날려요. 사보는 나막신이나 말굽을 뜻하는 프랑스어예요. 구경이 작은 탄자의 질량이 포와 구경이 같은 전체 탄체보다 작기 때문에 그만큼 빠른 포구 속도를 얻을 수 있어요. 가령 이 차 대전 말기에 등장한 사보분리 철갑탄은 보통의 철갑탄보다 일 점 오 배 이상의 속도가 나고 관통력은 대략 두 배로 높아져요. 한편 탄자를 가늘게 만드는 데에도 한계가 있어요. 특히 탄자가 긴 막대기 모양이 되면 강선에 의한 축회전이 오히려 탄자의 비행 안정성을 해치죠. 그래서 탄자 뒤쪽에 핀이라고 불리는 작은 날개를 달아 비행 안정성을 확보하는 쪽으로 발전했어요. 그게 바로 오늘날 사용되는 날개 안정 사보분리 철갑탄이에요. 날개 안정 사보분리 철갑탄은 그래서 강선포가 아닌 활강포로 쏴야 해요. 철갑탄은 근본적으로 탄체의 운동에너지로 장갑을 뚫는 포탄이에요. 그런데 아예 다른 원리로 작동하는 포탄도 있어요. 그게 바로 대전차 고폭탄이에요. 고폭탄이라는 이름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 포탄엔 고성능 폭약이 채워져 있어요. 단 일반 고폭탄과는 모양이 아예 달라요. 그냥 펑 터지는 포탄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전차 고폭탄은 고폭탄의 폭발 에너지를 한쪽으로 집중해 장갑을 뚫는 방식의 포탄이에요. 이러한 원리는 이미 십팔 세기에 알려졌어요. 독일의 광산 엔지니어 프란츠 바더가 천칠백구십이 년에 학술지에 그런 내용을 다룬 논문을 냈거든요. 이 차 대전 중 영국, 독일, 미국, 소련 등은 각각 독자적으로 대전차 고폭탄을 만들어 실전에 썼어요. 대전차 고폭탄의 장점 중 하나는 탄 자체가 철갑탄처럼 고속으로 비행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에요. 쉽게 말해 대전차 고폭탄의 관통력은 운동에너지가 아니라 폭약 자체의 화학에너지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전차뿐만 아니라 보병도 대전차 고폭탄을 쏘는 게 가능했죠. 독일군의 유명한 판처 파우스트와 판처 슈렉, 미군의 바주카, 영국의 피아트 등이 바로 그런 예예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럼 여러분 나중에 다시 만나요. 권빠빠의 파워엔!